어? <웃음> <웃음> 이 새끼 뭐야? <웃음> 어, <웃음> 씨, 존나웃긴. 못 잡는 것 같은데. <laughs> 자기 혼자 터졌어요 지금. 아 자기 혼자 터졌어? 어 아, 그렇구나. 네. 아 이거 자기 혼자 터진 거 맞구나. 와. 아. 야 언제부터 파일럿이 자동 자기 혼자 터진다고? 아 그래? 젠. 네. 아 그래? 아나 몰랐어. <laughs>